함께함이 축복입니다. 함께함이 축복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요나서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요나서 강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요나서는 매우 짧은 서신이기 때문에 우리가 오 주 만에 이 전체 내용을 우리가 다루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요나의 분노와 하나님의 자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그동안 배운 것을 그림을 통해서, 사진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요나서 일 장은 어떤 내용이냐면 어, 도망가는 요나의 이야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어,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어, 도망갔습니다. 어, 불순종하는 요나의 모습을 그려주고 있죠. 어, 결국 배에서 던짐, 던짐을 당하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는 어, 이제 장면이 이 장에 등장합니다. 요나는 큰 물고기 뱃속에서 죽음의 위기를 경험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그 생명을 어, 보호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것이죠. 삼 장에 보시면은 순종하는 요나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요나는 회개한 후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니느웨 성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 선포합니다. 그러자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했던 것이죠. 하나님은 회개한 니느웨 백성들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이제 자 이제 사 장으로 넘어가는데요. 오늘 다룰 말씀입니다. 사 장은 분노하는 요나의 이야기입니다. 니느웨 도시가 멸망하지 않자 요나는 분노합니다. 박넝쿨을 통해서 하나님은 요나에게 가르침을 주시는 이야기가 오늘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리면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인생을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혹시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며 살고 계신가요? 아니면 회개하고 순종하며 살고 계신가요? 또는 어, 아니면은 때때로 분노하면서, 분노하거나 불평하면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요나서 전체를 통해서 볼 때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때로 우리도 요나와 같은 그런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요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가장 먼저 분노하는 요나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요나서는 우리의 예상과 다른 장면으로 어, 다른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로 분노하는 요나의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 마지막 장면인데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기대하는 것과 다르게 어, 이 성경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해피엔딩을 소망하는데 요나서 사 장은 이 선지자가 분노하는 모습을 어, 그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사 장 일 절 말씀을 보세요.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기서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낸다는 것은 니느웨 성이 회개하고 멸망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요나는 하나님의 선지자였어요. 그런데 어떻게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왔는데 요나 선지자는 싫어했을까요? 왜 분노했을까요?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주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주 나쁜 성격과 나쁜 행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었고 나에게도 피해를 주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작스럽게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고 교회에 나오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대부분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는데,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차라리 다른 곳으로 가면 좋겠는데 왜 내가 있는 곳으로 오냐는 거예요. 도대체 왜 그런 마음이 드는, 드는 것일까요? 도대체 왜 그런 마음이 드는 것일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설명을 해주셨는데, 여러분 어떤 비유가 생각나십니까? 누가복음의 십오 장에 보면은 예수님의 비유가 나오는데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두 아들을 둔, 두 아들을 둔 아버지가 있었죠. 어느 날 작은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 중에 절반을 달라고 해서 먼 나라로 떠났던 것입니다. 그 아들은 먼 타국에 가서 흥청망청 다 재산을 다 날렸습니다. 그리고 몇 년 안 되어 거지 신세가 되어서 고생을 많이 했죠. 마침내 작은 아들은 염치불구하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돌아오는 것을 멀리서 보고서 기뻐했죠. 잃어버린 아들이 돌아왔기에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벌입니다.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는 가락지를 끼워줬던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었을까요? 큰아들이 문제였죠.
큰아들도 함께 즐거워해야 되는데 큰아들은 화가 났어요. 내가 아버지랑 같이 그동안 오랫동안 살면서 충성스럽게 아버지를 섬기고 열심히 일했는데 아버지는 나를 위해서 잔치 한번 벌여주지 않고 서운했던 것입니다. 이 큰아들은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릴 수가 없었어요. 큰아들은 작은 아들이 아버지 집으로 돌아온 것이 싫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나의 마음이 이해가 되십니까? 요나 선지자는 마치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큰아들과 같았던 것입니다. 니느웨의 백성들은 마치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작은 아들인 것입니다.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이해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요나 선지자는 선민의식에 사로잡힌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인들이 심판을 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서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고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에 대해서 요나 선지자는 분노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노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요나의 두 번째 기도 내용인 거예요, 이게. 요나서에는 두 번의 기도가 나오죠. 요나의 첫 번째 기도는 어디에 나와요? 큰 물고기의 뱃속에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드린 기도였죠. 오늘 요나의 두 번째 기도 내용을 보면 하나님은 자비와 긍휼이 크셔서 이방인들이 회개할까봐 제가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갔습니다. 그런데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온 것은 그들이 재앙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지 않은 것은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라고 이 요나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 분노하고 불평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말도 되지 않는 그런 이야기죠. 영적으로 교만한 이 요나 선지자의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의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요나 선지자는 극단적인 상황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세요. 함께 읽어볼까요? 삼 절, 삼 절 말씀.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요나가 지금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차라리 자기를 죽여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요나의 마음이 꼬여도 한참 꼬였던 것이죠. 요나 선지자는 완전히 고집불통이었습니다. 요나서 이 장의 큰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할 때에 요나의 그, 그 회개는 온데간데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말씀하시죠. 사 절 말씀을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하나님께 화를 내는 요나 선지자를 향해서 너의 지금이 이 상황이 정말 올바른 것이냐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나 선지자의 모습 속에서 혹시 우리 자신의 모습은 있지 않은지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용서를 구했던 우리도 때때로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 이웃을 향해서 여전히 비판하고 여전히 용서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은 우리 안에 남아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의 마음으로 우리의 형제 자매들을 용서하고 사랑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한번 옆 사람을 보시면서 이렇게 한번 말씀해 주시면, 사랑하며 삽시다. 용서하며 삽시다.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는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사랑하지 못하는 마음을 다 회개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복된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요나서는 우리에게 분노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다는 교훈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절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의 질문에 대해서 요나가 대답하지 않고 이 성질만 내다가 밖으로 나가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하나님과 대화하던 요나가 갑작스럽게 성 밖으로 나갔어요. 만약에 거기에 문이 있었으면 아마 요나는 발길로 팍 차고 깡통이 있으면 깡통을 팍 차고 돌멩이를 차고 나갔을 것 같아요. 그런 상황입니다. 요나 선지자 화가 나고 막 불평 투덜투덜거리면서 그렇게 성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가, 밖에 나가서 초막을 짓고 성읍이 무너지기를, 언제 이 니느웨 성이 무너지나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요나를 위해서 박넝쿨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그림을 준비했는데 요나서 일 장과 이 장에는, 여러분 일 장과 이 장에는 하나님이 무엇을 준비하셨었죠? 큰 바람과 큰 풍랑과 큰 물고기를 준비하셨었죠. 이제 사 장에서는 하나님이 무엇을 준비하셨냐면은 박넝쿨, 박넝쿨, 그 다음에 작은 벌레도 준비하셨어요. 그 다음에 뜨거운 동풍도 하나님께서 준비하셨습니다. 육 절 말씀을 보세요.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요나의 괴로움을 아시고 뜨거운 것을 아시고 이 박넝쿨을 준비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그 자상함이 보이는 것이죠. 네. 그런데 요나는 이 박넝쿨을 보고서 크게 기뻐했다고 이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여러분, 니느웨 성이, 성에 살던 사람들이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돌아올 때는 기뻐하지 않다가 이 박넝쿨이 자기의 그 그늘이 되어주니까 아, 크게 기뻐하였더라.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요나의 모습이 혹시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요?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은혜와 그 사랑에 기뻐하기보다는 때로는 작은 물질이나 또는 우리의 안락함 때문에 우리가 기뻐하며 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위해서 그 다음에 이제 작은 벌레를 하나님께서 준비하셨습니다. 칠 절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시니, 예? 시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때때로 작은 벌레를 통해서 교훈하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순간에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무언가를 우리 인생 가운데 가져가실 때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물질일 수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건강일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명예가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벌레를 통해서 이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시니까 이 박넝쿨이 시들어 버렸어요. 팔 절 말씀을 보세요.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뜨거운 동풍이 지중해 연안으로부터 불어왔습니다. 아주 뜨거운 열풍이죠. 이 바람은 사막을 휩쓸고 오기 때문에 그 열기가 엄청납니다. 뜨거운 햇볕은 요나의 정신을 혼미하게 할 정도로 뜨거웠어요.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요나는 죽기를 간구하면서 또다시 화가 나서 또 분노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그렇게 말할 때가 있죠. 내 계획이 내 뜻대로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실망하고 좌절하고 또 분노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빨리 죽어야지. 내가 왜 이 세상을 사나? 아휴, 할 수만 있으면 빨리 죽어야지라고 불명, 불평, 불만할 때가 가끔씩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또다시 말씀합니다. 성내는 것이 옳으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구 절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여러분, 웃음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하나님의 질문에 대답하지 않던 요나가 대답합니다. 너무 화가 나서 죽기까지 할지라도 합당합니다. 요나 선지자는 박넝쿨을 통해서 교훈하시는 하나님의 그 메시지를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오히려 요나의 관심사는 오직 이 박넝쿨에만 있었던 것입니다. 요나는 영적으로 교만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교만했던 것이죠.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영적인 교만이 있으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요나서는 하나님이 아끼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분노에서 벗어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진정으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도록 요나에게 말씀하십니다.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먼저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우리 하나님은 요나에게 화를 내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요나가 이 정도로 고집부리고 불평하고 화를 내면은 우리 하나님도 화를 내셨을 텐데 하나님께서 요나 선지자를 향해서 오래 참으시고 그리고 아주 작은 부분까지 이해하도록 설득하십니다. 하나님의 크고 넓은 마음을 우리는 이 요나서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이죠. 요나의, 그러나 요나의 관심사는 이 박넝쿨에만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수많은 잃어버린 영혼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니느웨 성에는 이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십이만 명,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이 십이만 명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른들까지 합치면 대략 육십만 명 또는 백만 명이 살고 있는 그런 성이었습니다. 여러분, 요나서는 아주 독특하게 결론이 없어요. 결론이 없어요. 끝까지 분노로 맞서는 요나가 대답하지 않고 침묵으로 요나서는 끝이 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요나서를 읽고 있는 우리가 그 열쇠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위해서 우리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자비와 긍휼을 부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대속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얻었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믿고 개인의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구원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 우리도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의 마음을 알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나와 사이가 좋지 않더라도, 나에게 피해를 주었더라도 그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또 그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온다면 기뻐할 수 있는 넓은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실 수 있는 여러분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는 이 주 후에 이천이십오 년 봄 선교 바자회를 우리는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열방을 품고 복음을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후원하고 또 뿐만 아니라 우리도 이 지역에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칠월에는 우리가 멕시코 선교에 동참합니다. 선교팀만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멕시코 선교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멕시코 선교를 위해서 여러분 협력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온 세계 열방을 품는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옆 사람을 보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합시다. 이렇게 한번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합시다. 한 번 더 얘기해 주세요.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합시다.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